지금 행복하고 싶으시죠? 행복의 열쇠는 나에게 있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책. 카르마 백 일.
안녕하십니까. 예, 메일로 어, 질문이 들어온 걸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해서 차례상 준비도 부담스럽습니다. 또 오빠들이 많도 않고요. 두 명뿐인데요. 제사 지내고 난 후 청주 한 병 나눠 먹고 음복했던 술에 취해서 말싸움하고 저는 이 꼴 보기가 싫어요. 차례상에 술 말고 다른 걸 올려서 지내는 게 있는지요? 또 음식도 간단히 차려서 지내는 법이 있는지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차례를 지내는 의, 의미가 있는지요? 네. 자, 여러분, 그 옛말에 차를 즐기는 가정은 부자 되고 술을 마신 가정은 망한다. 예. 차를 마시는 민족은 흥하고 술을 마시는 민족은 망한다 그랬습니다. 정성껏 차만, 이 물만이라도 지극하게 올리셔도 됩니다. 차례 차를 그 차례 차자를 한자로 풀이하면요, 차다자입니다. 차를 올리는 겁니다. 지금들은 술을 올리지만 전에는 차를 올렸습니다. 또 원래 전통식 차례엔 다섯 가지만 올렸습니다. 아, 첫 번째 차, 그 다음에 송편이죠. 그 다음에 포예요. 네 번째는 전이고 다섯 번째는 과일인데 과일을 한 쟁반을 이렇게 차려서 올렸습니다. 이것이 가정식 차례입니다. 절에서는, 절에서는 포는 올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정성과 예를 다하되 간절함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차례상에 다섯 가지만 올리는 게 전통법을 따르는 종갓집의 차례상이기도 합니다. 그러고요, 내가 김씨면, 김씨 가문이면 그 조상의 뿌리를 생각하고 이 집의 조상 대대 근본을 생각하는 그 자체가 차례이고요. 바르게 살도록 생각하는 그 자체가 바로 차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역시 금강경을 봉독해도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가족이 오랜만에 여기저기서 모이지 않습니까? 그 모인 가족 간의 이 정도 나누고 이 소통하는 시간이에요. 음, 그러니까 차례상의 형식에 집착하시지 마시고 그 뜻의 본질이 뭔지, 예의가 뭔지 이것을 사유하는 정신이 바로 차례를 지내드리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예, 제사 차례는 사치스럽게 뭘 잔뜩 차려서 보여주기가 아니라 진정한 차례는 검소함에 있다 이겁니다. 과유불급이라, 즉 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 시대가 계속 변한다고 하더라도 부모 조상님이 다른 이름으로 변하나요? <laughs> 물 한 잔 올려놓고요, 마음을 나누는 것, 것을 지켜서 나쁠 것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예. 자, 지금 우리가 인류의 온갖 지식을 공유하시며 나누고 쓰는 것 역시, 또 신지식인이 된 것 역시 우리의 조상님과 선인들과 성인들의 소중한 덕목이고 피와 땀이고 한입니다. 예. 차례 제사를 지내는 건 이 은혜를 잊지 말자 이겁니다. 예, 부모님 잘 섬기시고 차례를 잘 해드리시면, 예, 조상 제사를 잘 지내, 지내면 자손한테 좋다 나쁘다? 이건 좋다. 좋다. 그렇죠. <laughs> 예, 좋겠죠. 네. 네. 그 자손들이 또 부모님들 즐겁게 오래오래 약 잡수실 용돈 주시는데 좋아요, 싫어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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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례 추석날은 돌아가신 조상님과 살아있는 우리들의 축복하는 잔칫날이거든요. 예, 잔치예요. 우리가 결혼식 또는, 또는 회갑, 돌대의 축의금 이런 것들 가져가잖아요. 그게 여러분 뭐 삼만 원도 가져가시고 오만 원도 가져가시잖아요. 예, 정성껏 이렇게 가져가셔서 이제 내드리잖아요. 네. 아, 정성껏 사셔서 정성껏 올려드리고 정성껏 축원해드리면 됩니다. 예. 음. 살아계신 부모님은 잘 모셔드리면 마음이 편안하듯이 돌아가신 조상님들 물 한 그릇 떠놓고 축원하면 만복이 저절로 들어오는 거예요. 공염불이 없고 조상님들이 공짜 공양 그냥 안 드십니다. 정성껏 지극하게 하시면요, 만복이 그냥 불러 들어온다 이거예요. 예, 온갖 복이 다 들어오시죠. 음. 자, 또 하나 밝혀드리면 이게 이유가 있다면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기제사는 한 분만 모셔, 모셔서 제사를 지내드리지만 설 때든 추석 때는 말 그대로 조상 대대로 모시는 겁니다. 예, 모든 조상님들의 선망 부모님들, 영가님들이 전부 손을 잡고 오셔서 여러분들이 정성껏 차려놓으신 차례를 맛나게 음식하시러 오시는 거예요. 어, 맛나게 드시러 오시는 거죠. 그렇게 드, 드시고 이게 그냥 가시지 않습니다. 예, 한번 정성껏 지내보세요. 음. 여러분, 어, 또 절에서는 닭인물을 올려드립니다. 닭이 물이란 부처님 전에 올리는 물이죠. 이 물도 글자 그대로 차다자인 찻물입니다. 예, 원래는 찬물을 끓여서 올렸던 것이 아니라 그냥 물을 올렸던 것인데 뒤에 차가 발달하게 되자 물 대신 차를 올린 거예요. 예, 그랬던 것이 다시 또 물로 바뀐 것입니다. 예, 닭이 물은 자신의 정성을 물에 담아서 올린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십니다. 예, 그러면 불교에서의 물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거죠. 물이란 모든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주며 목마른 우리의 정신의 허기, 즉 갈증을 풀어줍니다. 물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이상 물로 되어 있습니다. 물은 물이 흘러가는 이치는 곧 부처님의 가르침을 또 뜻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물은 영원 불멸의 진리 그 자체를 말합니다. 그 여러분 그 인도의 갠지스강의 경우 물이란 생명의 원천이라고 합니다. 생명의 원천이고 성스러운 곳으로 여기서는 숭배하는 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일체 신과 부처의 씨앗인 젖줄이 바로 갠지스강이다 이거죠. 예, 그 여러분 또 중요한 것은 갠지스 강물이 돈이라는 얘기예요. 돈. 예, 여기서, 여기서는 봐요. 밀, 사탕수수, 면화, 유료 종자와 같은 식량과 환급, 환급 작물의 생산을 증가시키는데 경제적으로 큰 몫을 합니다. 예. 이 안에는 바로 다 물이 있잖아요. 물. 예. 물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이제 예, 예, 이루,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물은 바로 돈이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예, 그 차례상에 물을 꼭 올리셔라 이거예요. 어, 물로, 술 대신 물로, 차 대신 물로 정성껏 올려도 된다는 말씀이에요. 예. 불교에서는 호법신장님과 여러 불보살님의 보호 아래 모든 영가를 자, 추석날 이렇게 합동 차례 의식으로 청하는 순서가 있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자, 부처님의 법을 빌어서 법식으로 베풀어 드린다 이거죠. 예. 물 한 그릇 정성껏 떠서 차례에 잘 지내시게 되면 여러분 하늘과 땅에서도 기가 통해서 문이 열려지는 거예요. 예. 오늘의 명언입니다. 부모의 은혜를 보답하는 사람은 형제간 싸우지 않는다. 형제간에 화목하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다. 나무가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멈추지 않고 자식이 효도하고자 하나 어버이가 기다리지 않는다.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티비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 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만원 포교 보시후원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 지금 아래 번호 뜨고 있지요. 예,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